밥 하실 때 너무 좋은.
어, 계란말이 할 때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어, 괜찮겠다, 그것도.
자, 어, 그죠, 그죠, 그죠. 우리 땅 샐러드라 해서 여기에 뭐 애호박, 당근, 양파부터 시작해서 다 우리 땅 채소들로 이미 다 젖어 있기 때문에 이미 오아시스 고객님들 너무 편리하게.
어. 이렇게 뒤쪽으로 보시면 되게 기분 좋아져요.
음흠. 아,
아, 이거 다지는 것도 일인데.
이렇게 예뻐요. 다채롭다. 눈이 즐거워지는 오아시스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마지막. 음흠.
팬에 기름 두르시고요.
음흠.
여기에다 버터도 살짝 둘러주시고, 저 뭐 할 거냐면 볶음밥 해드릴게요.
음.
볶음밥. 네.
자, 요거는 당근, 애호박, 뭐 그리고 양파까지 손질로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이거 다 구성 포함이에요.
음흠.
자, 요 정도 넣으시고, 자, 일단 볶으세요.
와. 네. 오우.
어, 색깔 좀 봐, 세상에.
음.
너무 예쁘다, 색이.
진짜 다채롭다.
어, 다채롭다는 말이 되게 어울린다. 그리고 어차피 양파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달큰함이 볶다 보면은 새어 나와요.
음흠. 네. 음흠.
근데 저는 이 채수가 볶아지는 향이 너무 맛있고 진짜 버터를 꼭 넣으세요.
음흠. 음흠.
기름에만 볶지 마시고 버터를 꼭 넣으시면 볶음밥의 풍미 자체가 달라지고, 자, 여기 반찬을 따로따로 안 먹어도 애기들이 이 안에서 영양소 섭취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거 최고죠.
음. 음흠. 음. 음흠. 음흠. 어우, 그럼요.
저희 데리야끼 소스로 했어요. 굴소스가 다 떨어졌어요, 세상에나.
아. 저 이로운 데리야끼 소스 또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너무도 건강해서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음?
네.
근데 왜 볶음밥 왜 자주 안 하는지 아시죠?
손질 때문에.
야채 써는 게 힘들어요.
남으면 또 골치예요.
어. 그니까.
음. 딱.
아, 너무 맛있겠다.
아!
<laughs>